오늘 할 게임은 Z 벙커 디펜스 해볼게요. 초반은 armory 2개 짓습니다. 바로 미네랄. Supply depot은 marine이고요. 3마리 타고 기본 데미지 4에 업글 개수 2, barrack은 barrack입니다. Turret은 turret. 아카데미는 빠벳인데 굳이 몰라도 돼요. 뽑을 일이 없습니다. Factory는 뭔지 모르겠고, starport는 nexus, probe 나오고요. Armory는 ghost 나오고 데미지가 24고 1업당 2씩 증가합니다. Starport 지으시면은 nexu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자리는 또 안 되나 보네. 자리마다 약간 틀리나 보네.
업그레이드 완료.
제발 놓치지 말자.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이거 자기가 자기 역할만 딱 충분히 하면은 놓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밌게 돌아가서 <clears throat> 이렇게 돌아가서 캐줘 또. 받겠지? 놓치지 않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치네. 이쪽에 문제네, 이쪽이. 이쪽 완전 다 놓치네요, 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그렇게 하죠.
하나 잘못 떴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제발 막자. 막았다, 이번에. 다행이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이 맵을 대략 한 리트를 10번 이상 하고 있는데 계속 놓쳐요. 놓치고 말 안 듣고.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았다, 이제. 이건 막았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나도 몰라. 깨본 적이 없어요. <clears throat> 아까 그 골리앗 외부에서 계속 죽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저거 안 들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자, probe 팍팍. 현재 보라색깔이 존나 놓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라색깔 완전히 지옥인데 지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 더 깔아야 되겠다 이거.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놓치죠? 약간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놓칠 만한 그런 게 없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이번 판은 깼네요. 아, 여긴 난리가 났네. <clears throat> 다른 거 한번 줘볼게요. 빠벳? 빠벳이 필요가 없는 게 빠벳 한 마리 안 나오나? 데미지는 보고 싶은데. 건설이 왜 이렇게 잘 돼? 역시 밖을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전 6단계. 얘도 잘 막고 있습니다. 터렛 데미지는 90. 포토캐논도 있네요. 포토캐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둘러싸 이제. <clears throat> 마린 데미지는 120. 참 이렇게 쉬운 유즈맵인데 이거를 10판 이상 못 깼다는 게 대단합니다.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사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 데미지는 136, 24에 똑같네요. 20 올라가는 거. 자, 포토캐논 한번 줘볼게요. 포토캐논 데미지는 140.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즉사합니다. 여기도 잘 막았고, 여기는 왜 이런 게 남아있지? 한 마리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알겠습니다.
얘는 빨리 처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다 처리하고 이쪽에 여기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맵은 초반만 버티시면은 그냥 업글만 계속 찍어주시면 깹니다. 나오자마자 죽기 때문에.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잡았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버티면 끝나겠죠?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돈이 존나 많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글씨를 쓸 거야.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자, 구독, 구독, 구독하자.
알겠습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나오자마자 죽기 때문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잘했어.
작업 끝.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별로 안 남았어요. 기억만 쓰면 돼, 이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기억 써지나, 이거?
알겠습니다.
초반만 잘 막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너무 쉽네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써지네, 글씨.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자, 미니맵 보시고요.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명령 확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Pylon 중인 거구나.
완료.
아, pylon 짓걸. 아, pylon 지면 돼요. 더 빨리 건설할 수 있는데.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뭐 딱히 할 게 없습니다. 다 잡았기 때문에. 뭔가 깨알 홍보를 하고 싶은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응이 별로 없어갖고 좀 물어보면은 홍보를 좀 하겠는데 안 물어봐갖고 내 입으로 얘기하기가 좀 되게 쑥스럽네요.
예, 대장님.
자, 여기 일꾼을 다 미치도, 어우, 씨, 여기는 아주 바글바글하네 그냥. 200마리는 굳이 뽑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계속 그냥 나오자마자 다 죽고 있습니다. 피가 1700. 실수는 1등. 게임이 초반만 버티면 너무 쉽네요. 아, 일꾼 200마리 뽑은 것도 되게 신기하다. 씨. 힘든데 뽑기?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2단계는 레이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맵을 혼자 해보고 싶은데 혼자는 절대 못 깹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왜 있는 걸까? 팩토리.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팩토리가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계속 나오자마자 죽고 있습니다.
테란 인구수는 300. 단계는 15단계까지 있습니다. 15단계.
예, 대장님.
필수 뺏어 먹으려고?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클리어 한 거 같은데요. 안 나오는데 이제. <coughs> 전쟁 시작. GG.